물론 지금 머릿속에 있진 않아요. 그건 나중에 저도 연습을 해야지 그렇게 되겠죠. 그렇지만 일단 대충 흉내를 내보고 가보겠습니다. 저는 속도를 느리게 할게요. 저렇게 연습을 많이 안 해서 빨리 못하니까. 지금 이런 순간에 지금 손이 꼬였어요. 다시 할게요. <laughs> 왜요? 원래 이러면서 연습하는 거예요.
그럼, 그럼,
왜냐면은 발이 먼저 갔었어야 되는데 발이 지금 느리게 간 거거든요.
그럼 인식하고 있다.
네. 네. 발이 느리게 왔어요. 네, 이 정도 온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이 방향에 꽂아놓고서 가고 가고 꽂고 꽂고 이쪽에 가서 가볍게 흔들다가 탁 치고 나왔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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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주세요. 역시 빠르구만. 또 해, 또 해줘?
또, 또 해볼까요? 텐션 하는데 가시죠.
<laughs>
<laughs>
나 헬보이 보러 가야 되는데.
아, 해보 딱 하나만 더 해보시죠.
자, 보세요.
네.
가고 있어.
이거, 이거는 지금 눈이 못 따라갔는데, 제가 방금 동작 눈이 못 따라가는데 다시 볼게요. 이거 그 동작들마다 다 의미가 있어요. 선생님이 여기서부터 이걸 하나를 뻗을 때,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 손을 잡고서 이렇게 하나를 뻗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는 순간에 몸의 균형이 무너지니까 선생님이 뭘 하셨냐면 왼손을 자기 안에서 이렇게 딱 꼬셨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 팔로 이쪽에 미는 거하고 이 팔 이쪽 교차시키면서 체중이 지금 이렇게 하는 순간에 이쪽으로 많이 쏠리는 거를 자기 팔 왼쪽으로 이렇게 주물러서 균형을 맞추셨어요.
이, 이, 미, 이 미친놈 뭐야 도대체가. 이 동작을 말로 다 한다고?
그래서 지금 그렇게 이게 지금 다른 사람들한테 없는 거예요.
와,
다른 사람한테 이 개념이 뭐 다른 사람이 이거 했을 때 그냥 이렇게 가서 그냥 뻗고서 그냥 게임이 끝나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가면서 이것도 근데 아마 그 짚는 방법이 아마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저처럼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선생님 계속 이렇게 나선형이 움직임을 이야기하시는데 이게 나선형이 돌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가 다시 이쪽으로 돌듯이 가야지 몸에 내 지금 중심에서부터 이게 팔이 나가는 게 이 무게가 멀어지면 내 균형이 깨지거든요. 그래서 팔이 여기서부터 이게 안쪽으로 돌면서 이렇게 잡아줘서 이렇게 잡아줘야지 이게 이쪽으로 오면서 몸의 균형이 맞아져요.
미친놈이야. 진짜 미친놈이야. 그걸 어떻게 잡아놓지?
그러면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도는 순간에 같이 이제 이건 애초에 이제 좌우에 대한 인식이 있었잖아요. 저는 이제 그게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가는 순간에 같이 교차하면서 이렇게 딱 되는 거죠. 이거 꼭 그 춤 같은 거 추면 그런 거 있죠.
음,
댄스 춤 출 때 약간 야하지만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잡고 있어 상대방을 이렇게 잡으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잠시 감싸 안는 거 있죠.
음, 네.
사실 그 뉘앙스는 이제 그런 뉘앙스, 그 잡았을 때 뻗은 게 아니라 나선형을 그리면서 잡고서 감싸 안아준다는 뉘앙스를 이렇게 잡고 있었던 거죠.
음, 음.
그랬다가 감싸 안은 걸 다시 되돌려서 이렇게 착 이렇게 되돌려주는 거 있잖아요. 그, 그래서 이렇게 착 넘어지는 여자분들이 <laughs> 그런 것처럼 팔 이쪽에서 이렇게 딱 잡아서 당겨줬다가 다시 해주면서 뭐 어떤 동작 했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왜냐하면 첫 순간에 지금 팔 이렇게 한 게 지금 보통 다 달라버렸기 때문에 머리가 거기 꽂혀버려가지고 그 다음 동작 못 봤어요. 그러나 이제 평상시에 하셨던 걸 봤을 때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한 번 갔으면 이 순간에 지금 이 사람 옆구리에서부터 이쪽으로 이어진 이 라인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럼 이거에 대한 균형을 다시 맞춰주려고 그 반대쪽에는 이렇게 이어진 라인, 그 손이 아마 이렇게 갔을 확률이 제일 높아요. 방금 그게 그 반대되는 동작이 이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안 봤, 저도 정확히 못 봤는데 감, 이 사람을 그 댄스 할 때 감싸 안듯이 팔을 잡고서 안아서 이렇게 가면서 쭉 뻗었다가 그대로 이거 다시 풀어주면서 아마 이런 식으로 뭐 가는 어떤 동작이 있었을 거고 아마 인손이 또 어떤 무슨 행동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그걸 못 봤어요, 제가 눈으로. 그렇게 갔다가 이제 이 텐션을 여기서 이렇게 늘렸을 때 베드랑 맞춰 베드가 다시 이렇게 푹신하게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텐션이 있어요. 아마 그 흐름을 타서 이걸 차고서 눌렀다가 베드가
<laughs> 지금 이제 침 나오기 시작했어. 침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못 봤는데 그랬을 확률이 높아요. 이 베드의 탄성을 타고서 그 탄성을 타서 또 뭔가 올라가는 어떤 동작이 있었을 텐데 그냥 많이 배웠던 대로 저는 반대로 넘겨줄게요. 그래서 넘겨서 아이고 지금 자세 좀 잘못 잡았는데 이렇게 해서 쭉 갔다가 하나 둘 셋 착 태워놓은 거죠.
역시 그렇죠. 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동작은 다른데 기본적인 흐름이 그렇다는 거죠. 항상 이렇게 올라간 거에 대해 다시 내려주고 그거에 대해 다시 틀어주고 그 다음 계속 연결하시면 이제 척추로 또 연결될 거고 호흡으로 연결될 거고 그렇게 영-, 영화 보러 안 가시나요?
얘 또 도전의식이 생기게 만드네. 한 동작만 더 해볼게요.
<laughs> 못 따라가요. 근데 지금 눈이 어차피.
한 동작만. 자, 둘, 셋.
<laughs> 네, 저희 약 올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 마우이 선생의 동작 중에 좀 아름다운 것들이 뭐냐면은 저희 많은 therapist들이 섰을 때 팔 잡았을 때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정도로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극단적으로 다른 게 뭐냐면 이거 하나 잡았을 때 선생님은 우리는 이렇게 팔 이 상태 이 정도로 이렇게 약간 몸을 약간 뒤로 젖힌 이 정도로 딱 잡아 당길 텐데 그게 아니라 정말 이게 다른 그 마사지 테라피와 많이 다른 거 선생님이 약간 모르겠어요. 원래 저는 로미로 동영상 많이는 안 봤는데 그 화해 쪽 사람 다 그렇게 하는지 몰라도 이거 잡아 당길 때 우리는 몸을 이렇게 잡아 당길 때 다 이렇게 아마 연습할 때 이게 아니라 확실하게 그냥 이렇게 앉아주세요. 네, 자연스럽게 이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툭 앉았다가 이 리듬 있죠. 그러니까 앉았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다시 올라오는 이 탄성 리듬이 있어요. 그걸 잘 타세요. 그냥 잡고서 이렇게 잡아 당기는 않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스카이 콩콩 이렇게 탁탁 뛰듯이 이런 느낌처럼 앉으면은 부드럽게 그냥 통 앉아서 다시 통 튀어 올라요. 근데 그 리듬을 팔을 잡아 당기는 동작을 할 때 잘 연결해서 하세요, 되게. 그래서 이렇게 그냥 통 뛰었다가 올라가는 그런 느낌으로 잡아당길 때 그냥 가-, 편안하게 툭 잡아당겼다가 탁 올라오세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탄력이 좀 덜했는데 탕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탁, 만약에 지금 약간 좀 오버해서 할게 이게 탁 당겨서 잡았다가 탁 당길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식으로 그 뉘앙스를 되게 잘 살려요. 그래서 내가 하는 사람이 스프링처럼 착 이렇게 움직이니 캥거루가 딱 뛰듯이 이렇게 탁탁 움직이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오셨다가 그 다음에 잡고서 옮겨서 반대쪽에 가서 쭉 잡아 당겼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했다가 그대로 뭐 잡고 가셔서 팔로 이렇게 어디 이렇게 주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어떤 어떤 주셨다가 뭘 했는데 뭐였었죠 순서가? <laughs> 여기서 또 뭐 이렇게 줬다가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다시 되돌아가려고 하죠 팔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마지막 어떻게 던지면서 어떻게 어떻게 끝났어요. <laughs> 기억을 못해요. 아무튼 동작을 다 정확하게.
굉장히 빠른 거예요.
네.
아니까 더 빨리 어, 눈으로 익히.
네, 굉장히 빠른 거예요. 이거 일반적인 박사들도요, 이거를 잘 이해를 못해요.
음.
Intention으로 가는 거예요, 텐션으로.
네. 이 잡아당겼을 때 그 저 사람의 어깨 축지하고 팔꿈치에서 손목이 연결된 그 텐션을 느끼고 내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지면 이렇게 텐션이 옵니다. 그때 착 당겨주고 네, 오는 거죠.
이게 닿는 동시에 이게 뜨거든.
이 저런 게 좀 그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음,
위에서는 안 뜨는군요.
어,
네.
아, 이게 자꾸 이게 마스터급이 자꾸 나오면 안 되는데, 내가 이 새끼. 이...
저의 자유로운 교육. 저의 교육은 항상 이런 식으로 제가 앞으로 교육할 때도 언제든지 등장하셔가지고 이렇게 알려주고 가실 거예요.
자, 저는 헬보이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잘 다녀오세요. <laughs>
잘 배우세요. 지금 이 순간, this is moment. 눈으로 봐야 한다. I see. 그리고 담아야 한다. Memories. 그리고 기억해라. Remember. 가자꾸나.
잘 다녀오세요.
아, 너무, 너무,
자, 여기서 잠깐 동영상 촬영 끊고 가겠습니다.
음, 음.
와.